얘 여자친구인데.
안녕하세요.
미니 girlfriend. 몸매가 근데 굉장히 좋으시다 진짜.
응, 관리를 많이 해서.
운동을 좀 오래 하신 체스트를.
근데 이건 유전자지.
계약하면 그러면 풀어야 돼?
두 발 자유라서 안 해도 돼.
요즘에 누가 잘
나이가
저 05년생이에요.
예?
18살.
아, 고등학생이요?
아까 형 말대로 되게 섹시하지.
아, 그니까 그
자, 오늘도 이 삼촌이 실례 좀 할게요. 뭐 노크를 한 다음에 <laughs> 띵동을 하나만 하면 되지. 오, 미스터 심마.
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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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니.
얘 여자친구인데,
아, 오,
최근에 사귀게 된.
오,
안녕하세요.
오, 비니 girlfriend. 예, 아, 예.
<laughs> 여기 형 거. 또 여기가 샀어.
감사합니다.
아.
아, 오, 굉장히 미인이시네.
아, 감사합니다.
오, 예. 아니, 저는 얘기를 또 못 들었었어가지고. 예.
근데 지인 중에는 형한테 처음 보여주는 것 같은데?
아, 진짜. 아, 그니까.
왜냐면 우리 사실 사귀기로 한 거는 그저께여가지고.
얼마 안 됐어요.
응. 못 봤어, 못 봤어.
Today. 아, 요즘 또 사업 또 옷,
엑스네지,
네.
아니, 옷 줄 것처럼 불러가지고. 아니, 아니, 저를 불렀는데 여자친구 자랑하려고 불렀네.
아, 옷으로 꼬셨다? <laughs> 겸사겸사, 겸사겸사.
음. 아, 근데 옷이 되게 예쁘긴 하더라고요.
아, 웃을 때가 진짜 아름다우시네요.
아, 그런 소리 종종 들어요.
예, 오, 예.
웃을 때가 아름다우시네 하면서 눈을 이렇게 아래로 왜 간 건지.
아니, 그니까, 뭐, 어디서 만난?
우리 운동하다.
아, 트레이너.
아니, 트레이너는 아니고.
트레이너는 아니고 회원인데 운동 열심히 하는데 지금 이렇게 입고 있지만 약간 컬러풀한 레깅스 바지가 매일 바뀌는 거야.
아, 오.
근데 내가 한 2달간 지켜봐봤어. 매일 나오더라고. 근데 또 신기하게 내가 나가는 시간에 거의 항상 잘 겹치고.
일부러 노린 거야. 그럼.
진짜요? 아, 마음에 들었나 보구나, 엄청.
진짜? 나 날 모르는 줄 알았는데 나 이건 몰랐어.
근데 내가 오빠랑 이렇게 연애할 거는 몰랐지.
피부가 엄청 좋으세요. 예. 잘 안 보여주는 스타일이어가지고, 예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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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잘 사귀지도 않고 되게
음.
예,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아, 진짜?
오랜만에 연애하는 거잖아, 내가.
몸매가 근데 굉장히 좋으시다, 진짜.
응, 관리를 많이 해서.
운동을 좀 오래 하신.
아니요, 근데 그렇게 막 오래되진 않았고, 해봤자 1년?
나도 그 얘기 처음 했거든. 몸매 관리 오래 하셨나 봐요. 약간 아니요, 저 타고났는데요.
그러니까 약간
하면서 이걸 팍 내밀더라고.
근데 이건 유전자지.
체스트를.
아, 그렇지. <laughs> 방 쳐다봤죠?
예? 아니, 아니.
안 쳐다봤어?
예.
아무튼 잠깐 인사 시켜주려고 온 거고, 형 오면 우리는 얘기해야 되니까 여기는 이제 오면 인사만 하고 이제 옷 갈아입고 갈 데 있다 그래가지고.
아.
응.
이제 집 가야지.
나중에 친구분이랑 또 이렇게 있으면 또 그런 자리.
아, 네.
꼬리에 꼬리를 물잖아요. 예, 해야죠.
아, 그래. 친구 소개? 예쁜 친구들 많잖아.
많지.
어.
근데
그러니까 딱 여자친구분의 딱 보면 알잖아.
또.
친구들도 다 이쁘겠구나, 아름다우시겠구나 딱 느껴지거든요. 예.
그리고 내가 봤는데 친구들끼리 원래 여자들은 약간 옷 맞춰 입고 막 파티 같은 거 하고 사진 찍고 이런 거 하잖아. 보는데 교복 의상 입고 다 같이 찍고 이런 거 있어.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. 그런 거 좋아하더라고.
저도 집에 교복 있으니까 또 바로,
아직도 있어요?
아우.
예, 부르면 바로 준비하고 가버리니까.
아, 아직? 아, 15년 전 교복 아직도.
예. 반장 역할을 해버리니까.
아, 저 근데 저도 부반장이었어요.
오, 그러면 옷 겉옷 입고
오케이.
응.
어.
비니. 여기서 진짜 헬스장.
어, 헬스장에 있어.
몸매가 진짜 헬스.
그지? 나도 처음에 그거 보고, 또 남자들은 또 저런 스타일 좋아하잖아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 근데 또 저렇게 몸매 좋으신 분들은 또 몸 좋은 사람들을 만나더라고. 그럼 직업이 헬스인 거야?
취미로만 하는 거지. 나랑 비슷해. 자기 하는 일은 따로 있고, 근데 또 잘 맞는 게 술을 못 하잖아.
아,
저기는 술을 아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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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도 안 돼.
입도 안 돼. 아,
그러다 보니까 원래 커플끼리 술 좋아하면 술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뭉치고 안 먹으면 안 먹는 사람들이 뭉치는데 저기는 술을 입에 아예 대질 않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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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러니까 한 잔 먹으면 취해버리는 거야.
물어보니까 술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.
그건 뻥이다, 씨.
그건 뻥인가?
에이, 아, 솔직히 한 번은 먹어봤는데, 그러니까 많이 먹질 못하니까.
그래서 나도 에이, 그런가?
아, 그런가? 진짜인가?
모르겠어. 얘기하기로 자기 지금 그럴 만한 사정이 아니라고 술 먹고 막 이럴 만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다이어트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술 아예 안 하고.
아, 바디 프로필 찍으려고. 너무 좋다. 너무 이쁘신데? 어려 보여, 어려 보여. 나이 몇 살? 어리죠?
어려. 좀 많이 어려.
삐링!
<laughs> 많이 어려, 많이.
아, 진짜, 진짜?
많이.
아주 얼굴이 싹 폈네, 이렇게.
내가?
아주 밤에 그냥 아주 확 물어뜯으려고.
아, 그래요?
아주 둘이 씨.
뭘 물어뜯어? 아, 밤에?
무슨 얘기 그렇게 재밌게 하고 있었어?
어?
오케이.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?
아, 그냥 우리도 오랜만에 봐가지고 워낙 친한데 이제 오랜만에 보고 이러니까 할 얘기가 많아가지고.
네네네. 아, 웃음 자체가 이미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예, 예.
아, 그래요?
기운 자체가 이제 친구분들도 또 기분이 좋을 것 같고.
친구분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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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친구들한테 관심이 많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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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그런 거 같아.
아, 여기.
네, 다 같이 이제 또 저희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끼리
아, 운동
<laughs>
운동인들 알잖아요, 느낌 딱.
팔 한번 만져봐.
너무.
한 번만. 아, 준 거예요?
아, 지금 준 거예요. 아직 안 준 거예요.
아, 준 거예요?
아직은 안 준 거예요.
아, 아니야.
네네네.
아, 그럼 한번 줘보시겠어요?
아, 준 거예요? 근데 자기야, 그 염색해야겠다.
응.
지금 2월 언제야? 2월인데 좀 있으면 그거 아니야? 계약?
응.
언제지 계약이?
3월 3일인가 4일걸? 근데 굳이 안 해도 돼.
중간에 막 그런 거 있지 않아? 3월 되기 전에 뭐라 해야 돼? 예비 소집일? 뭐 그런 거 있잖아, 학교에.
음. 아, 어, 맞아.
그런 거 있으면 이제 가서.
아니, 끝났어.
아, 없어?
응.
계약하면 그러면 풀어야 돼?
아니, 두 발 자유라서 안 해도 돼.
요즘에 두발 자유야?
어, 두 발 자유야. 오빠는 모르지? 두 발 자유야.
아, 진짜? 그럼 학교에 이 색깔로 가도 상관없다고?
파마, 염색, 매직 다 상관없어.
교복 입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다고?
응, 응.
아, 진짜?
아우, 체대 이런 거, 머리 이런 거 제한 있고요.
아, 아직 음.
아, 아니, 대학생 아니고?
나이가
저 05년생이에요.
예?
18살.
아니야, 고등학생. 2학년.
아, 고등학생이요?
네.
장난치지 마요.
아, 진짜야. 진짜야. 학생증 어딨어? 진짜야. 이거 봐, 교복 입었잖아.
진짜 고등학생이에요?
네.
진짜예요?
네. 여기 뒤에 보세요.
아, 어쩐지.
어.
아,
근데 형, 아까 형 말대로. 근데 형, 아까 형 말대로 되게 섹시하지.
그러니까 그런 아니 그런 의미, 그러니까
<laughs> 침 삼켰어.
그리고 친구들도 그럼 다 고2잖아.
그치.
아까 소개해달라고.
뭐, 해봤자 몰라?
아니
아, 뭐, 시켜드릴까요, 소개?
아니 아니 저는 네, 그러니까 뭐 이게 뭐 그러니까 잘못된 건 아닌데 이제 저는 이제 조금 약간 아니 그러니까 오, 나 이거 도둑놈이네.
아니, 뭘 도둑놈이야.
저도 처음부터 학생일 줄 알았어요. 아니 그러니까
안 믿으시던데?
아까 체대 다니냐 그랬잖아.
20살을 넘을 줄 알았어요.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죄송해요 제가. 아니 괜히 이게 학생인데 조금 기분 나쁘게. 아니
아니, 근데, 다른 사람들도 고등학생으로는 안 봐가지고.
아니야, 아니야. 기분 나빠하지.
근데 고등학생으로 보여. 충분히 보여. 20살을 넘을 줄 알았어요. 죄송합니다 진짜. 어리게 보이는데 뭔가 이제 일진이에요, 일진?
아니, 일진
일진이에요.
아니
아니에요. 애들 안 괴롭혀요.
이렇게 그런 거 이제 뭐 아니 마음이
아, 그런 거?
마음?
그러니까 심장.
아, 심장 씨. 아, 그 안까지 들어왔구나.
예, 저 그거까지 봐버리거든요, 사람을.
음,
네.
투시 능력이 있으신.
네. 아.
아까 그거는 근데 무슨 말인지. 밤에 막 꼬집고 이랬잖아. 그게 뭔 말이야?
아, 진짜?
어?
그러니까 밤에 이제 친구들끼리 장난 많이 치니까 그냥 할퀴고 그냥 이렇게 해버린다.
어.
그런 그 정도로 개구장이 같다. 그런 느낌인 거죠.
음, 음.
예. 그러니까
밤에 개구장이. 아, 그래, 그래.
그런 아니 다 좋은 뜻으로 말씀드린 거고, 그러니까 1년, 2년 뒤에 이제 그러니까 저는 1년 반을 기다릴 생각으로 있었던 거예요.
1년 반? 1년 반이죠.
친구들 소개를.
아,
예, 성인. 근데 그때면 이제
아, 1년 반 뒤에 소개받을 거를 지금 얘기해.
1년?
미리 말한 거예요, 저는.
음.
그러니까 학생인 거 알고.
아까 한 말은 돌이킬 수가 없을 것 같아.
아니요, 저는 진짜로 너무, 그러니까 이제
아, 괜찮아요.
아니, 내가 돌이킬 수 없다는 말은 이미 이게 화면에 담겨가지고 돌이킬 수가 없다는 말이야.
뭐라고.
1, 2, 3.
오잖아.
디스코! 디스코!
그러니까 이제 성인이라는 거잖아.
아니요? 아니요? 근데 이게 오해할 수가 있어요.
아이,
여자친구인 거 뻥. 고딩 진짜.
05년생인 거 진짜.
아, 근데 아, 저 진짜 고등학생 진짜.
이거 학생증
아우, 아우, 죄송해요.
<laughs> 그건 진짜.
아, 그건 진짜였어요.
그건 진짜야.
아,
학생증 조작한 거 아니고요?
내 조카.
조카.
<laughs> 아, 조카라고?
야, 조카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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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애 앞에서? <laughs>
아, 그럼 남자친구 없다는 거네.
없어.
1년 반 뒤에 보죠.
<laughs> 아, 2년 뒤에 친구들?
그럼 이제 나이가.
<laughs> 따라라.
여기 혹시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. 땀이 많이 나가지고 지금.
아, 지금?
예. 아니, 집이 삼촌한테 삼촌이라고 해!
<laughs>
알겠어?
넵, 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, 깨방정입니다.
장하나입니다.
자, 여러분들이 너무나 큰 관심을 주신 덕분에 저희가 플렉스TV 스게파 스트리밍 개그 파이터에서 무려 결승전까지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.
와, 진짜 솔직히 여기까지 올 수 있다는 생각을 못했는데 다 여러분들, 우리 깨방정 구독자분들 덕분에 <gasps> 너무 감사해요.
야, 진짜로. 네. 네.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마지막 결승전이 내일입니다.
네.
2월 28일 월요일 저녁 7시부터 플렉스TV 플랫폼에서 진행이 됩니다.
네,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저희 팀 야무지게 응원해주세요.
문자해주세요. 야무지게!